천구백육십사 년 강원도 화천 백암산 지역을 순찰하던 초급 장교는 이끼가 가득한 돌무더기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곳에서 구멍난 녹슨 철모와 녹슨 캘빈 소총 한 자루, 그리고 썩은 나무 팻말 하나를 보게 됩니다. 이 나무 팻말은 어느 무명 용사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 전우가 새긴 묘비이구나 하고 직감합니다. 그는 구겨진 종이 한 장을 꺼내 시를 쓰기 시작합니다. 이 시에 곡을 붙여 탄생한 국민 가곡인 비목입니다. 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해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초동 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이끼 되어 맺혔네. 아, 이 가곡은 이름 없고 빛도 없는 무명 용사들의 희생에 옷깃을 여미게 하는 우리 현대사의 시대적 상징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는 비슷한 교훈을 받습니다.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여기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이 그도라는 단어는 삼갈 사사도 민족을 구원했다는 말씀입니다. 삼갈도 큰 일을 했다, 이런 말입니다. 삼갈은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았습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로 평범한 농부, 의외의 사사를 세우십니다. 삼갈은 그저 농사나 짓는 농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삼갈을 부르셨을 때 삼갈은 불평하지 않고 순종했습니다. 순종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평범한 사람을 쓰시는 하나님은 의외의 무기도 사용하십니다. 두 번째로 사무라이 칼이 아닌 소막대기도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뜻밖의 사람을 구원자로 세우실 뿐 아니라 뜻밖의 도구를 사용하셨습니다. 삼갈은 소막대기로 블레셋 용사 육백 명을 죽였습니다. 삼갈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혔을 때 형편없는 무기로 놀라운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보석상을 하는 부호가 여행을 하다가 진귀한 보석을 발견하여서 거액의 돈을 주고 그 보석을 샀습니다. 그는 즐거운 마음으로 보석상으로 돌아온 후 보석을 감정했습니다. 살펴보니 보지 못했던 작은 흠집이 있는 걸 발견합니다. 어쩔 줄 몰랐습니다. 감정가들도 그 흠이 보석의 가치를 떨어뜨린다고 말을 합니다. 보석상 주인은 여러 가지로 생각에 잠겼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보석을 다시 원래의 가치로 되돌릴 수 있을까? 그는 오랜 노력과 고뇌 후에 한 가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보석의 작은 흠에 장미꽃을 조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장미꽃 조각 하나로 보석의 가치는 몇 배 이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보석상 주인은 다시 행복해졌다고 합니다. 이 작은 흠은 우리의 약점과도 같습니다. 평범하고 무명의 사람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흠집과 평범함도 하나님의 손에 들어가면 놀랍게 쓰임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려보십시오. 여러분의 재능, 성품, 사명을 주님께 드려보십시오. 부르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십시오. 순종하면 됩니다. 삼갈도 쓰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쓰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